네, 현재는 화심9호 중소형 버전, 구형 버전입니다. 구형 버전 이렇게 중고로 시공을 해서 현재 초기 점화 최대 화력으로 페인트 시즈닝 해주겠습니다. 현재 초기 점화 시 배출연기, 외부 배출연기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초기 점화 외부 배출연기 상태입니다. 현재 조금 나고 있고요. 연통 설치는 수직으로 4m 올렸습니다. 4m 올린 후 역풍 방지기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안 나가지 거의 덜 나가는 거지. 그게 두 번 태운다는 소리 근데.
네, 현재는 화력을 줄여서 2차 연소 과정입니다. 지금 카메라에 잘 잡히지 않은데 사실 상부에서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현재는 화심9호 중소형 버전, 구형 버전입니다. 지금 최대 화력으로 이렇게 버닝 중에 있습니다. 화력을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부에 2차 연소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댐퍼를 더 줄여서 버닝 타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은은하게 버닝, 최소 화력의 버닝입니다. 네, 현재는 연통, 외부 연통 배출연기 상태입니다.
이제 싸셔도 돼요, 복사.
현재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배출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가네공방이었습니다. 보다 이게 더 나아요.
네. 빨리 나무나 주워.
이거 가면 나무 한참 나왔네.
네. 근데 참나무인지 소나무인지 잘.
이렇게 일어나고 그래.
아, 껍질이 일어나고 그래요?
아, 그리고 뻘게 나무가.
아, 이거예요? 아, 아, 아.
그것만 안 때문에. 그거는 진이 나와갖고 원래 막 그거 많이 떼면은 되겠죠.
응, 응. 그러니까요.
한두 개는 괜찮은데 그건 많이 막 며칠 막 보름 이상 막 떼면 그 진이 생겨갖고 옆에 달라붙어. 그래갖고 이게 딴재가 자꾸 누적돼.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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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걸 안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하려고 많이 알아봤는데 걔는 진짜 때문에 안 된다고.
네, 소나무 이런 거는 다
아, 아, 아. 아,
<laughs> 어, 이거 사람 다 나와요. 엔진톱 있으면 나무 섬 엔진톱도 막 그냥 스톡 쳐서 쓰고.
그러니까 그렇잖아, 또 그거는.
엔진톱.
들이 전부 다 갖고 동생네하고 조카들까지 다 해갖고 갖고 열 몇 명이 가평 갖고 풀 그 뭐야 풀빌라 빌려서 한 채를.
풀빌라.
야, 그걸 빌렸는데 우리가 얻으려니까는 하룻밤에 100 얼마래.
음.
그런데 두 채를 빌려야 돼. 19만 원. 그 미국사 아.
형 더워?
어?
더워?
저 사람 얼굴 뻘.